좀 비스듬하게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준비한 메뉴는 무뼈 국물 직화 닭발, 무뼈 직화 국물 닭발, 무뼈 직화 국물 닭발. 여기 안에 보시면 콩나물밖에 안 보이는데 콩나물 밑에 당면 추가했고요. 제가 닭발이랑 빠질 수 없는 친구 먹밥이랑 계란 란찜이도 준비했습니다. 같이. 오늘은 쿨피스. 리얼 사운드. 아, 닭발 너무 먹고 싶었어. 불닭보다 매운맛? 불닭보다 매운맛? 이래서 시켰는데 별로 안 매워요. 면의 길이를 재고 넓적당면 같아. 넓적당면. 아, 매워. 계란찜. 떡도 있어. 떡이 이런 게 되게 좋더라고요. 맛있다. 떡이 되게 쫀득쫀득하네. 점점 줄어들어. 요거 하나 잡아서.
어? 응. 가만히 있어. 아, 너무 매워. 아, 살겠다. 아, 살겠다.
조그만 거 봐요. 위에서 살려달라고 요동을 치는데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어요. 아, 1단계 시킬걸. 마요네즈인데 아, 찾았다. 역시 사람은 적응하는 동물이야. 적응을 했어. 안 매워요. 맵지가 않아. 먹을 수 있어 이제. 음? 좀 큰데? <laughs> 아, 좀 큰데? 제 얼굴만 해요. 왜 제 얼굴만 해요? 음.
다 먹었네. 조금 남았는데 밥 볶아볼게요. 밥 볶아서 치즈까지. 역시. 와, 치즈. 배불러요. 못 먹겠어요.
No sé qué tú ves en mí, mi amor. Ya no dejes de mirar.